공이 안 뜨네. 그렇지. 오호. 오.
우와, 멋있다. 유준이 경찰.
도둑을 유진이가 잡아 넣었군요.
도둑 잡았어. 도둑 잡았어.
바로.
아, 유준이 경찰님 너무 멋있어요. 충성.
그렇지. 연준아, 옆에 봐봐.
나오고 있어.
여기 봐봐.
<laughs> 동생도 하고 있어. <laughs>
엄마 비켜줄래? 운동해야 유민아 이거 설거지할게. 유민아 이거 구기지 마.
왜? 또 나비도.
나비잖아.
밀지 마. <laughs> 화났어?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왜 화났어? <laughs> 화났어?
야, 너 오빠 찍으러 가냐 또?
<laughs> 아니, 저걸로 찍으면 어떡해.
유민아, 여기도 있다. 여기 같이 하는 거야, 같이. 왜, 유민이 어디 가게? 이제 다들 간다, 이거 신발 어디 갔어? 좀 이따 가자. 아빠는 저 벌통을 부셔야겠다.
네.
손가락으로 따고 이것도 한 다음에
오빠 때리지 말라고, 돼지야.
내서 먹어봐요.
네. <laughs> 그만 때려! 유민아, 이? 오빠 그만 때려.
밥을 구워야겠어요. 맛있게 구워졌을까?
아. 엄마 때리지 마. 또, 또. 아, 왜 오빠 때리지 마, 유민아. 이런. 사이좋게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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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좋게 같이. 사이좋게 같이 하라고! 유민이도 눌러보게 해줘, 유준아.
여기. 이거 유민이 손가락 없는데?
뭐하냐, 유민아. 왜 너 손가락을 깨물어. 아유, 못 살아. <laughs> 아우, 유준아, 유민이랑 같이 해야지. 어디 갔어요, 유민씨? 어? 유민이 어디 갔어요? 어? 아유, 이 벌러덩씨? 이나? <laughs> 뭐야? 뭐야? 응? 뭐예요, 뭐예요?
저희는 밥에다가 시금치를 넣고 있어요.
밥에 시금치 넣는다고요?
네. 밥에 시금치 넣으면 맛있고 달콤해져요. 엄마, 발 들어보세요.
응. 응.
예.
아.
왼쪽.
응. 이야, 이야, 유준이가 엄마 발도 닦아줬다. 이야. <laughs>
잠깐만요. 아직 더 남은 게 있어요.
얼마, 뭐.
뭐냐면 한 개 더 있는데 바로바로 여기.
응. 거기 닦아야 돼요? 기분 왜 이렇게 좋아? 아우, 기분 좋아. 아이고, 여긴 안 돼요. 까꿍. 안녕? 왜 찍으니까 웃어?
유준이 찍었지요.
찍어줘?
응.
안녕. 이?
유준이 이번엔 무서운 표정 지어.
어. 이.
이번엔 유준이.
이.
아빠.
아, 또 아빠야? 엄마 해줘.
아빠.
엄마. 엄마.
아빠.
아, 너무하네.
빠빠.
엄마. 엄마.
아빠.
엄마.
아빠.
엄마.
빠빠.
엄마.
아빠.
아이, 진짜. 엄마.
아빠.
엄마. 엄마. 엄마.
아빠.
야! 유미! 깨물지 마! 아니, 내비둬. 아유! 아, 왜 밀어? 여기, 여기 놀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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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유민, 유준아, 여기.
혼자 할 거야.
혼자 하는 게 어딨어. 같이 해야지.
아, 저리 가, 저리.
깨물지 마, 깨물지 마. 깨물면 안 돼. 어허, 유민아. 안 돼, 깨물지 마. 오빠 깨물지 마. 너가 자꾸 너가 안 주니까. 야! 이것들아! 이것들아! 이것, 야! <laughs>
1, 12.
뭐야, 찍고 있었어?
넌 왜 따라가? 야, 아빠 신발에 모래 들어가잖아. 아, 신발에 모래 넣지 말라고. 아.
어, 저기 있어? 오빠 저기 있어? 오빠한테 가봐. 오빠 어디 있어요?